집단에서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들, 거부와 수치심. 인간의 생존에 타자와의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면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조금은 <clears throat> 알 수가 있다. 진화적인 압력의 결과 우리는 동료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복작거리는 도심으로 모여들 뿐만 아니라 기능에 대한 꿈을 늘 간직한 채로 집에서조차 혼자 있기 싫어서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연결을 시도한다. 내향적이고 수줍은 사람도 예외가 있다. 따돌림을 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우리 몸속에 아주 깊이 뿌리박혀 있다. 여기에서는 이와 관련한 개념과 감정들, 이미지 관리 같은 일련의 행동 양식을 살펴보기로 하겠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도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과 자연스럽게 친해진다. 이는 대학 신입생과 비슷하다. 대학 새내기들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을 좋아하고 자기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과 수다를 떤다. 아이는 직감적으로 어느 때나 웃음소리를 내거나 옹알이를 하면은 보람이 있는지 잘 안다. 그래서 자기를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가만히 있다가 시선을 받으면 환하게 웃는다. 아기는 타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이다. 어른이 돼서도 우리는 동일한 충동에 복종한다. 옆 사람이 별로 덩해 있으면 2시간 내내 나 때문에 그러는 걸까 하고 고심한다. 그리고 불쾌함을 유발하지 않으려고 분위기를 맞춘다. 왠지 모르게 슬퍼진다. 집단이 클수록 공동체의 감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어느 순간부터는 조직적 조율로는 충분하지 않아. 팀워크를 다잡기 위해서 단합대회나 회식이라는 카드를 꺼내든다. 공동체의 생활 양식이 얼마나 우리 몸속 깊이 각인되었는지는 어린아이만 봐도 알 수가 있다. 아이들 역시 모든 것을 함께하기를 좋아한다. 아이에게 텔레비전을 혼자 볼래? 둘이 볼래? 하고 물으면 대부분 둘이 보겠다고 대답할 것이다. 레고가 있는 방에 두 아이를 들여보내고 10분쯤 지나서 방문을 열어보자. 그러면 둘이 함께 탑을 쌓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이다. 아니면 한 아이는 쌓고 한 아이는 부수고 있거나. 이미 말했듯이 사회적이라는 것이 친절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말이다. 우리의 가까운 친척인 유인원에게도 스몰 토크 문화가 존재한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유인원끼리 서로 이를 잡아주거나 그루밍하는 것들이 이에 속한다. 이는 유대 관계와 신뢰 관계를 형성하고 화해를 도모하는 놀라운 무기다. 침팬지는 하루 <clears throat> 시간 중에 4분의 1을 이렇게 보낸다. 반면에 인간은 이성적인 이유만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여기에는 하고 싶다는 좋은 감정이 따라주어야 한다. 그래서 인간의 그 많은 신경섬유 다발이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는 것 외에 아무 것에는 반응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신경섬유를 통한 신호는 뇌에서 엔돌핀이 분비되는 영역으로 매우 빠르게 전달이 된다. 그래서 뇌 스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캔 속으로 통해서 안와 전두 피질과 등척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면 이렇게 느끼게 된다. 좋아, 좋아. 계속. 이런 식의 소통을 포기하고 날씨에 대한 스몰 토크나 나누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하지만 뭐 옥시토신이 분비되는 덕분에 날씨를 묻는 대화만으로 기분이 좋아지기는 한다. 게다가 상사나 동료가 온종일 내 목을 쓰다듬어 주었으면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런 일이 벌어지면 조금이라도 있었던 팀워크마저 깨어지게 될 것이다. 원숭이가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을 집단의 규모를 고려하여 인간에게 적용해보면 자그마치 하루에 43%를 그루밍으로 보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온다. 하루에 무려 10시간을? 으악! 지금 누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겠는가? 대신에 인간은 관계를 도모하기 위한 다른 수단을 활용한다. 예를 들어서 함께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거나 이런 활동은 집단의 분위기를 좋게 하고 엔돌핀을 분비시키며 통증 역치를 끌어올린다. 스킨십이나 그루밍처럼 말이다. 여기서 동시성이 중요하다. 누가 춤추는데 대부분 앉아있거나 박자를 맞추지 못하면 효과가 없다. 그룹이 함께 노래하는 것은 대화보다도 낫다. 노래는 사회적 연합을 열어서 협력을 도모해준다. 함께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그 뒤에 더 배려심이 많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함께 노를 젓는 듯한 경험은 정말이지 즐겁다. 인간이 이렇게 사회성이 확장되면서 복합적인 새로운 감정을 마주하게 되었다. 수치심, 죄책감, 자부심, 당혹감 같은 것들 말이다. 물론 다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도 두려움, 분노, 단합 같은 기본 감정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지만 그것은 사회가 복잡하지 않아도 여전히 위력을 발휘한다. 소위 사자에 대한 두려움은 영원하다. 이런 <clears throat> 사자에 대한 두려움, 이런 감정은 자동적으로 작동된다. 하지만 입사 면접을 앞두고 나타내는 두려움은 위협을 당할 수 있는 자존심을 전제로 한다. 여기서 두려움의 새로운 국면이 전개된다. 그러나 진과 게임하면서 잘난 척하는데도 사회적인 감정이 작용한다. 진화적으로 유익함이 없는데도 말이다. 우리는 누구나 긍정적 자기상을 갖고 있다. 사회적 감정과 이미지라는 개념은 주변 세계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근본적으로 바꾸었다. 어떤 도전 앞에서 뒤로 발뺌하고 싶을 때도 친구들이 보고 있으면 도망가는 것이 창피해서 용기를 낸다. 이런 상황에서는 더 섬세한 진화적인 역동성이 작용하는 것이다. 누군가가 우리를 보고 있으면 우리의 행동은 더 친사회적으로 변모한다. 팁도 더 주고 기부도 많이 한다. 기부 사실이 공개되는 경우에 보상 중추는 환호한다. 반면에 익명으로 기부할 때는 기부금이 아무래도 적어진다. 아무리 실험해도 <clears throat> 실험자의 시선은 실험 대상자의 행동을 변화시킨다. 연구 결과 실험자로부터 10유로를 직접 받은 실험 대상자는 그 돈을 좀 더 공평하게 분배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거리에서 우연히 10유로를 발견한 것은 상황을 설정해보면은 실험 대상자는 오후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라고 생각하며 돈을 그냥 집으로 가져간다. 하지만 타인의 관찰로 말미암아 이런 플러스 효과는 단기적으로 작용한다. 타인의 관찰도 오래되면 그것에서 비롯하는 친사회적인 효과는 감소된다. 종종 도마에 흐르는 위장환경주의도 이런 맥락이다. 하지만 타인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인 것이다. 결국 수치심을 느끼는 것도 자기상에 근거한 것이니까 말이다. 우리는 긍정적인 자기상을 가지고 있다. 그런 상이 언제나 객관적이지는 않지만은 말이다. 많은 사람이 질문지에 자신을 공평하게 나누는 사람으로 적는다. 하지만 재미있게도 그렇게 답변하고도 실제 실험에서는 돈을 공평하게 나누지 않는다. 또한 베푸는 것이 지금 곤란한 이유나 그간 얼마나 베풀었는지 등등 몇몇 핑계거리가 확보되면 관대한 행동이 대폭 감소하는 경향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많다. 독재자 게임에서도 실험 대상자에게 상대와 나눌 가능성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빼앗을 가능성까지 부여하면 실험 대상자의 관대함은 확 줄어든다. 그래서 상대에게 돈을 빼앗을 수 있는 선택지가 없었던 게임에 비해서 훨씬 인색하게 군다. 내가 내 것을 빼앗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생각해라 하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다. 또한 실험을 변형해서 실험 대상자에게 독재자 게임에 참여하여 10유로를 받아 상대방과 돈을 나눌 것인지 나누면 얼마를 줄 것인지, 독재자 게임에 참여하지 않고 8유로만 받은 채 집으로 돌아갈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에도 흥미롭다. 이때 실험 대상자는 자기가 8유로를 챙겨 집으로 가져가고 상대방이 2유로를 커녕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 해도 그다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게 된다. 어쨌든 내가 독재자 게임에 참여하여 10유로를 다 갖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이다. 실험 대상자들에게 불공평한 상대에게 유리한 선택지와 공평한 선택지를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제안하기도 했다. 3분 안에 결정하지 못하면 컴퓨터가 정한다.
그러면 실험 대상자는 고심에 고심을 거듭한다. 반면에 두 선택지를 보여주되 어느 쪽이 본인에게 유리한지 단번에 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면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금방 결정한다. 상대에게 유리한 선택지를 보려면 마우스를 클릭해서 다른 환경을 봐야 하는데 누가 그러겠는가? 시간도 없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현실 세계에서 상대에게 베푸는 것이 본인에게 도움이 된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10유로를 집으로 가져갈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다. 한 번 스쳐가는 사이라면 괜찮다. 하지만 상대방이 실내 게임에서 내게 돈을 송금했다면 나 역시 모른 척 할 수가 없다. 친사회적인 태도와 관련하여 호혜성은 관대함보다도 더 강력하게 작용한다. 물론 이때는 두 사람이 필요하지만 말이다. 사회적인 감정은 복잡하고 헷갈리지만 상당히 보편적이기도 하다. 옛 남자친구의 페이스북을 몰래 보다가 3년 전에 올린 사진에 실수로 좋아요라고 눌렀다고 하면은 페이스북 메커니즘을 잘 모르는 사람도 그 당혹스러움을 이해한다. 어떤 행동이 널리 퍼져 있는 경우에 그런 <clears throat> 우리에게 익히 알려져 있는 행동은 단순한 문화적인 산물이 아니다. 마치 자가용을 타면 안전벨트를 매는 것처럼 진화해서 어느 순간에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해져서 표준적인 레퍼토리가 된 것이다. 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음과 같다. 인간이 적응해야 하는 사회는 아주 복잡해서 호르몬과 모방 경향이 있어도 늘 난관에 봉착한다. 그럴 때 사회적인 감정은 두 가지 방식으로 도움을 주는데, 먼저 우리가 사회생활에 무리한 태도를 보이면 그 실수를 깨닫게 해준다. 정말 멍청해서 안 그래 알지? 예, 다음으로 타인에게 후회하거나 자랑스러워하는 감정을 전달하도록 신호를 보낸다. 그래서 상대방은 원래 그런 뜻이 아니었잖아. 미안하다. 미안. 이렇게 사회적인 감정을 느끼려면 타인이 우리에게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섬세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런 점에서 사회의 감정을 사회지능의 표지로 볼 수가 있다. 당신은 타인이 무엇을 기대하는지, 당신이 그 기대를 채웠는지 아니면 저버렸는지를 느낄 수 있는 것이다. 여기서 다시 마음 이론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마음 이론 덕분에 우리가 어떤 실수를 저지르는지도 알 수가 있다. 우리는 늘 타인의 행동에 의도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타인의 햇빛에 눈이 부셔서 자신을 보지 못하고 지나치면 일부러 모른 척했다고 믿는다. 또한 자기 생각과 기억을 타인에게도 그대로 적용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가 자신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그러나 유감스럽겠지만은 아무도 당신만큼 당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라. 어떤 기억이 당신에게 특정 감정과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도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다. 그리고 대부분의 기억은 감정과 연결되어 있다. 감정에서 우리의 자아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다. 그리고 모든 복합적인 과정에서 그렇듯이 감정에서도 많은 것이 빗나갈 수가 있다. 최악의 경우에는 나르시즘이나 또 대인공포증이 생기기도 한다. 하지만 우리 누구나 어느 정도는 자기중심적으로 생각을 한다. 대세에 따르라. 다른 사람이 나의 행동을 계속 생각한다는 착각과 나에 대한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나에 대한 뭐야? 나에 대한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더해지면 그 다음부터 우리는 무척 소심해진다. 그래서 다음에 또 실수할까 조심하게 된다. 이는 우리가 이미 다 아는 다른 형태의 사회적인 학습에 비슷한 메커니즘이다. 즉, 뇌는 우리가 주변에 잘 적응하면 쾌감과 같은 보상을 주고 그렇지 못하면 패닉과 같은 감정을 발한다. 공동체는 감정에 긍정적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른 사람도 좋아하면 뇌에서 보상학습 시스템이 작동하여 이후에 그것을 더욱 좋아하게 된다. 반대로 사회적으로 거부당하면 신체적인 아픔과 상당히 비슷한 아픔을 느낀다. A와 B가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하는데 C도 그렇지 못한 경우에 C의 뇌에서는 신체가 아플 때와 같은 영역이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렇듯 신체적인 아픔과 사회적인 아픔은 아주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신체적인 통증에 민감한 사람은 사회적인 아픔에도 민감할 것이라 추측해도 틀리지가 않다. 달리 말해서 손바닥을 맞았을 때 무척 아파하는 사람은 파티에 혼자서만 초대받지 못한 경우에도 무척 힘들어한다는 얘기다. 거꾸로 사회적인 아픔을 경험하면 신체적인 아픔도 민감해진다. 반면에 타인의 긍정적인 반응은 긍정적인 보상만큼이나 달콤하다. 보상 중추는 그렇게 느낀다. <clears throat> 이런 학습 과정 덕분에 우리는 많은 사람에게 인기 있는 물건을 구입하곤 한다. 그리고 누군가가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선택해서 부르면 쾌감을 느낀다. 한편 앞서 기대가 수포로 돌아갔을 때 발화된 뇌 영역은 우리가 규범을 어길 때도 경종을 울린다. 또한 속으로 다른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밖으로 표현하지 못할 때도 이런 뇌 영역이 활성화된다. 마치 뭔가를 잘못한 것처럼 말이다. 그 결과 갑자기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몸이 화끈거리고 바닥에 들썩 주저앉고 싶어진다. 대상 피질에서 갈등이 보고되는 반면에 <clears throat> 측좌핵, 중격핵은 활성화가 감소되어 도파민 분비가 저하됨으로써 행복감이 바닥을 친다. 이런 패턴이 실험 대상자의 뇌에서 두드러질수록 이후에 대다수 의견에 맞추는 경향이 농후해졌다. 이렇듯이 우리는 상벌을 미리 예상하여 자기 태도를 바꾼다. 이때의 금전적인 보상과 손실을 처리하는 영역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미래의 보상은 복내측 전전두 피질을 활성화시키며 나쁜 예감은 북측 선조체에 반영된다. 그래서 상대의 웃음을 기대하며 유머를 던지거나 반대로 웃음거리가 될까 두려워 묻고 싶은 것도 묻지 않는다. 순전한 자기 검열이다. 어린아이들도 놀랍게 잘 적응한다. 아이 세 명을 서로 볼 수 없을 만큼 그들은 종이 상자에 각각 들어가게 해보자. 그리고 아이들에게 똑같은 토끼책을 배부하자. 단 세 번의 아이의 책만 10쪽 그림이 다른 아이들과 것과 다르다. 그러니까 1번, 2번 아이의 책에는 아빠 토끼가, 3번 아이의 책에는 아기 토끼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10쪽에 무엇이 보이느냐고 크게 물으면 두 아이는 아빠 토끼라고 말하고 세 번 아이는 아기 토끼라고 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3번 아이는 양쪽을 번갈아 보고는 아빠 토끼라고 대답한다. 그리고 마치 자기 책이 잘못이라도 한듯 부끄러워하며 책을 덮는다. 정말 귀엽다. 반면에 아이들에게 실험자의 귀 속에 대고 답을 말하라고 하면 각각 정답을 말한다. 결국 <clears throat> 다른 아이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문제인 것이다. <clears throat> 아이 역시 자기 말이나 생각을 다른 아이에게 맞추면 뚜렷한 유익이 있다. 물론 대세를 따른다는 것은 그리 좋게 들리는 것은 들리지는 않는다. 종종 이런 행동을 비난하기도 한다. 하지만은 아이 아닌가. 아이의 이러한 태도는 교육에 근거한다기보다는 주변에 맞추려는 자연스러운 경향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주변에 순응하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 타인의 행동을 따라 하는 것이 중요할 때가 많다. 그 이유는 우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이다. 다른 일을 할 때에 혼자 여러 번 해보고 안 되면은 주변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인지상정이다. 주변 사람들도 모두 별 수 없을 때에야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본다. 비유적으로 말하면 이케아 매장에서 조립식 가구를 구입해서 일단 자기식으로 조립하는 거라고 할까? 그러다가 설명서를 참조하고 그래도 어려우면 사람을 불러야 할 것이다. 그때 우리는 당연히 전문가를 부를 것이다. 우리는 자기보다도 지위가 높은 사람을 대할 때 특히 주의를 기울인다. 이때 북측 선조체가 활발해진다. 상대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그로부터 배울 게 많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리라. 톱니바퀴와 버튼을 이용해서 구슬이 나오는 신기한 장난감을 만들어 실험한 적이 있다. 아이들은 처음에 구슬을 꺼내는 법을 알지 못했고 그 방법을 어른 한 명이 시범으로 보여주었다. 여기를 돌리고 저기를 잡아당기고 거기를 누른 다음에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자, 이제 구슬이 나왔죠? 잠시 후에 다른 어른이 들어와서 앞서 설명한 어른과 달리 장난감 속에 손을 넣어서 구슬을 쉽게 꺼냈다. 이제 아이 차례가 되었다. 앞으로 두 어른이 실험실에서 나가버렸고 실험자도 아이에게 구슬을 원하는 방식으로 꺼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는 방을 나갔다. 아이는 어떻게 했을까? 아이는 문과 장난감을 번갈아 쳐다보다가 첫 번째 어른이 알려준 대로 행동했다. 분명 더 쉽게 꺼낼 수 있음에도 뭘 아는데도 말이다. 침팬지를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해보면 침팬지는 훨씬 결과 중심으로 접근한다. 반면 아이들은 과정, 즉 행동을 지향하는데 이런 원칙은 평생 고수된다. 가령 당신이 새벽 3시 아무도 없는 신호등 앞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다.
새벽의 신호등을 지키는 것은 결과 중심적인 행동이 아니다. 식사 예절도 마찬가지다. 손으로 집어먹으면 편하지만은 우리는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방식을 따라야 한다. 따른다. 그래서 체면 깎일 일이 생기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시범을 따라하는 것을 좋아한다. 단 어느 정도까지만 그렇다. 두 어른의 시범이 끝난 뒤에 실험자가 구슬 장난감 앞에서 세 번 손뼉을 쳐서 아이들의 주목을 환기시킨 경우에 아이들은 시범대로 따라하지 않았다. 구슬 꺼내기와 무관한 손뼉치기 행동으로 일단 과정을 끊어주자 아이들은 방금 전에 본 과정을 꼭 되살려야 한다고 여기지 않은 것이다. 만약 실험자가 레버를 세 번 들였다면 사정은 달랐을 것이다. 실제로 실험자가 레버의 위치를 옮긴 경우는 아이들도 시범대로 따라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 밖에도 아이들은 그룹으로 학습하는 경향을 보인다. 아이들에게 또래 집단이 장난감에서 구슬을 꺼내는 장면을 보여주었는데 또래 집단의 한 아이만 노란 레버를 당기고 나머지는 모두 빨간 레버를 당겼다고 하자. 그러면 아이들은 모두 빨간 레버를 당긴다. 다수결에 따르는 것이다. 노란 레버를 사용해도 구슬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도 말이다. 실험에서 아이의 연령과 문화에 따라 약간씩 차이는 있었지만 다수에게 맞추는 경향은 뚜렷했다. 다른 영장류와 달리 인간의 문화적인 차이가 뚜렷한 것도 바로 이런 경향 때문인 듯하다. 유기농에게도 때로 집단 특유의 행동 습성이 관찰된다. 가령 돌을 특정 방식으로 짚거나 풀 한 포기를 귓속에 집어넣거나 이런 행동은 작은 집단에서 확산되기도 하지만 모두 따라하지 않는다. 아울러 이웃 집단의 몇몇 개체도 그런 행동에 함께한다. 하지만 인간 사회에서는 뚜렷한 경계가 있다. 가령 빵을 지칭하는 단어도 국가마다 다르지 않은가. 이렇듯 주변에 맞추는 행동은 학습에도 좋고 아웃사이더로 사는 것보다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 물론 아웃사이더가 아무도 없으면 팀 버튼의 영화는 탄생하지 않았겠지만 말이다. 아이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더 좋아한다. 11개월 된 아이도 이미 콘플레이크를 좋아하는 인형과 놀고 싶어한다. 만 5세 아이들은 놀이 대상자로 자기와 가장 비슷해 보이는 사진을 골랐고 만 5에서 10세 아이들은 자신과 같은 사투리를 쓰는 사람을 선호했다. 같은 사투리를 쓰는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했고 더 친해지고 싶어 했다. 이런 성향은 어른이 되어서도 멈추지 않는다. 상대를 얼마나 이타적으로 대할 용기가 있는가를 주제로 실험한 결과 어른도 언어나 자라는 곳, 교육, 취미, 세계관, 유머 등에서 공통점이 많은 상대에게 더욱 이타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을 보였다. 자기와 공통점이 많은 사람에게 더 잘해준다는 것이다.
이는 우리가 그런 사람에게 더 많은 협력을 기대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아니면 최소한 상대가 자기와 비슷하니까 유사하게 행동할 거라는 생각에 상대를 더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상대를 예측하거나 신뢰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것이다. 따라서 상대에게 신뢰를 얻고 싶다면 자신이 상대와 얼마나 많은 공통점이 있는지 부각시키면 좋을 것이다.